안녕하세요. 초보 탈출의 장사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동 주문 등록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 이 영상도 물론 일요일날 찍긴 찍었는데 올리긴 했어요. 근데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차근차근 다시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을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전에 있던 영상은 일단 삭제를 했고 다시 천천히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도움말이 있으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거 체크해서 잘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식 자동 주문 등록은 스윙 하려고 좀 많이 사용하세요. 특히 회사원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데, 물론 그냥 일반인도 그냥 뭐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눠지는 게 뭐냐면, 얘를 단기로 볼 건지 약간 중기로 볼 건지 이게 좀 중요해요. 나는 뭐 중기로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한 50%에서 30% 정도 뭐 먹는다 치시는 분들은 뭐 좀 약간 중기로 봐야 되는 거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오늘 내일 정도에 사서 한 일주일이나 보름 정도 들고 가신 다음에 거기서 이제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뭐 한 10% 아니면 뭐 한 15% 정도 익절한 상태에서 이제 매도를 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 매수예요. 2428이고 2428. 번호는 2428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격 지정, 비율 지정, 트레일링, 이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가격 지정이 제일 쉽긴 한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효력 발생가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 시장가가 2735원인데 여기서 이제 나는 한 2,000원 정도 올 때 그때부터 매수를 할 거야. 그럼 2,000원이라고 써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자, 2,000원 이하 도달 시 매수. 그러니까 2,000원부터 이제 사지는 거죠. 이 금액을. 자, 그럼 효력일은 며칠부터 며칠 걸로 할 건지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뭐 6월 3일이니까 뭐 나는 한 6월 한 8일까지? 아니 7일까지? 이번 주 안에 샀으면 싶어. 약간 이런 식으로 짧게 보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럼 매수 수량은 몇 주로 할 거냐? 그럼 일단 한 1000주로 할게요. 1000주로 하고, 이제 이때부터 이게 2,000원 이하부터 매수가 들어가게끔 일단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가격 지정은, 그 다음에 비율 지정. 얘도 이제 기준 가격을 정해야 돼요. 지금은 시장가로 되어 있는데 얘를 아까 말한 것처럼 똑같이 2,000원 정도 왔을 때, 아니면, 자, 지금 현재가 2,735원이에요. 지금 시장가가. 그러면, 뭐 기준 가격을 아까처럼 2,000원에서 몇 프로 뭐 하락하든지 상승했을 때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 이 비율 지정은. 그러면 지금 시장가가 2,735원이니까 여기서 한 10% 빠지면 내가 사겠어. 여기를 상승이 아니라 하락으로 바꿔야겠죠. 기준 가격 시장가인데 여기서 10% 하락하면 얘를 사겠어. 그러면 효력 발생가가 2,460 2460원이에요. 그 도달 시부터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매수 수량을 입력한 다음에 몇 주를 할 건지 거기서 이제 체크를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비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시면 되고, 근데 여러분들이 쓰셔야 될 건 이 두 개가 아니에요. 이 두 개가 아니라 여기서 trailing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제 trailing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약간 복잡할 수는 있는데 의외로 그냥 생각하시면 아, 이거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구나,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일단 가격은 그냥 시장가로 해놓을게요. 시장가 여기 2735원. 그 다음에 여기서 10% 하락 시 2460원이죠. 10%가 하락 시 매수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락한 후 직전 저점 대비 여기서 몇 프로를 할 건지 이제 써놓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3% 이렇게. 자, 이 말뜻은 뭐냐면 주가가 2735원이에요. 그죠? 지금 기준 가격이 그러면 여기서 10% 미만으로 빠지게 지금 잡은 거잖아요. 10%. 그러면 2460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주가가 2460원이 아니라 더 내려가요. 뭐 한 2000원까지 내려갑니다. 2000원까지. 2000원까지 내려가다가 갑자기 내려갔다가 다시 3%가 상승을 해요. 그때 매수가 되는 겁니다. 그때 이 3%가 상승했을 때 뭐 한 2150원 정도 되겠죠? 그때 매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2735원에 기준 가격을 설정을 해놓고 여기서 10%가 빠졌어요. 10%가 빠졌는데 이 주가라는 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뭐 진짜 한 15% 빠질 수도 있는 거고 20%가 빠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물론 이게 주가도 이렇게 한 번에 안 내려가고 계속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빠져요. 그죠? 근데 주가가 2,000원까지 그냥 쭉 빠졌어요. 그 다음에 갑자기 여기가 이제 한 15% 되겠죠. 마이너스 한 15%, 예를 들어서 한 2,000원까지 빠진 가격이 마이너스 15%의 등락률이. 근데 거기서 갑자기 꼬리를 말고 이런 식으로 3%가 상승을 한 거예요. 3%가. 그러면 그 가격에 2,150원에 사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되셨죠? 이게 어떻게 보면 trailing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그냥 비율 지정을 해서 2,000원에 살라고 했는데 더 내려가니까 뭐 1,800원에 살 수도 있는 거고 1,500원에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주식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얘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떨어지면서 갑자기 얘가 몇 프로 상승했을 때 다시 사겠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지금은 약간 단기로 본 거니까 만약에 약간 중기로 보면 여기를 적어도 한 30%, 그죠? 한 30% 정도 해놓고 여기를, 왜냐면 주가가 하루하루가 이렇게 좀 변동이 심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3%로 하게 되면 금방 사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를 예를 들어서 뭐 한 15% 아니면 18% 이 정도 했을 때 이제 매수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약간 전략적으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뭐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짧게 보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를 뭐 한 5%, 뭐 한 10% 뭐 이런 식으로 보신 다음에 여기도 한 3%에서 5% 정도만 체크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해야겠죠. 근데 약간 중기로 보실 분들은 아까 말한 것처럼 제가 여기 30%에서 여기를 한 20% 아니면 10%, 15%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약간 며칠에 걸쳐서, 그러니까 며칠 동안 얘가 주가가 어느 정도 움직이면서 내가 원하는 그 입력값에 왔을 때 나는 사겠다. 30% 내려오다가 얘가 한 15%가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왔어요. 15%가 며칠 동안, 한 일주일 동안. 그러면 그때 매수가 되는 거겠죠. 그죠? 이해되셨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트레일링은, 매수 trailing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한번 볼게요. 자, 이제 매도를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저기 주식은 뭐 사는 건 내가 그냥 바로바로 사도 되니까 매도만 저기 뭐야 자동 주문 등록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번호는 2427입니다. 예, 2427이고, 혹시라도 이거는 제가 이따가 말하다가 까먹을 수가 있어서 제가 설명 하나 드릴게요. 이 자동 주문 등록을 하게 되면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냥 내가 에이 하고 그냥 팔 수는 있어요. 매도를. 그냥 이 자동 주문 매도가 아니라 그냥 오늘 팔아야겠다고 그냥 팔잖아요. 그럼 이 목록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뭐 삭제를 시켜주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내용이 그 지정한 그 효력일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물론 뭐 주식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중간에 사면 매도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 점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꼭 혹시라도 내가 이 자동 주문 등록 매도가 아니라 내가 그냥 수동으로 매도를 했을 경우에는 이 현황에서 취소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설명 안 드린 게, 여기 자동 주문 신청이 있어요. 꼭 이걸 신청을 해 주셔야 돼요. 이 자동 주문 등록은 그냥 쓸 수가 없는 거고, 이렇게 자동 주문 신청을 하셔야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책임을 안 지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약정이나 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 놓은 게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책임 회피하려고 이런 식으로 신청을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꼭 신청을 하셔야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매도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격 지정, 비율 지정, trailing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똑같아요. 이 효력 발생가는 예를 들어서 얘가 뭐 한 3,000원, 그러니까 효력이 3,000원 이상 발생했을 때 뭐 3,050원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물량이 없으면 아니지. 그지. 3,000원 도달 시 매도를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량을 몇 주로 할 건지, 뭐 한 1,000주, 매도 단가는 뭐 똑같이 3,000원 이런 식으로 하면 자동 매도 주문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비율 지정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이제 뭐 3,000원 써놓고, 아니지. 예를 들어서 제가 2,735원에 샀어요. 여기서 7% 상승 시 상승하면 매도. 아니면 여기서 잘 보세요.
이게 여기서 스탑 로스가 되는 겁니다. Stop loss. Stop loss 기능이 돼요. 근데 이게 좀 불편하긴 해요. 왜냐면 얘를 또 따로 창을 띄워서 스탑 로스 기능, 손절가를 정해야 되니까, 손절가를. 그러니까 자동 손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수익하신 분들은 얼마 이상 내려왔을 때 손절을 하겠다. 그것도 세팅을 미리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손절부터 볼게요. 얘가 만약에 2,500원 밑, 2,735원에 샀는데, 여기서 한 5%가 하락하면 매도를 하겠다. 도달시, 그러니까 2,595원에, 5%니까 2,595원에 도달시 매도를 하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손절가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동으로 손절이 되기 때문에 편안하는 거죠. 이것도 하나 등록해놓고 아까 말한 것처럼 또 올라가는 거에도 걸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하면 저는 자동으로 손절이 되기 때문에 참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손절이고 스탑 로스처럼, 근데 여기서 이제 반대로 상승을 걸면 2,875원에 5% 상승 시 이제 매도가 되는 겁니다. 일단 비율 지정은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보셔야 될 게 이제 trailing입니다. 이거는 아까 매수랑 똑같아요. 근데 좋은 거죠. <laughs> 자, 2,735원에 샀어요. 예를 들어서 2,735원. 저는 아까 2,715원에 이 대성창투를 샀기 때문에 아까 여기가 2,715원에 뜨는데, 자, 여기서 10% 상승 후, 한 4% 하락 시 매도. 자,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직전 고점 대비. 자, 주가가 얘가 3,000원 10원까지 갔어요. 그러면 여기 보이시죠? 이익 실현 보정가 2,885원에는 무조건 매도를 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10%까지 올라갔어요. 10%까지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10%. 여기서 갑자기 4%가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2,885원에 매도가 되는 거겠죠. 근데 반면에, 자, 보세요. 주가가 3,010원까지 왔어요. 근데 더 올라가요. 뭐 3,500원, 4,000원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거기서 갑자기 4%가 빠져요. 그러면 얼마에 팔릴까요? 그러면 뭐 한 3,900원 정도에 팔리겠죠. 3,900원. 이 정도 가격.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단타로 치긴 조금 복잡하긴 해요. 왜냐면 갑자기 매수를 한 다음에 다시 걸어놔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의외로 이게 진짜 좋은 기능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알아서 내가 난 10% 모을 거야. 거기서 4%가 하락했더니 당연히 손절이 됐네? 이게 익절이 됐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고 얘를 매수 매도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람이 항상 욕심이 많아가지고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10%든 20%든 30%든 그 올라간 그 값에서 4%만 빠졌을 때, 매도가 되게끔 세팅을 해놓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생각했을 때, 와, 굉장히 좋은 방법이잖아요. 나는 이걸 호가창이나 차트를 보게 되면 막 이 마음이 흔들려가지고, 야, 오늘 상한가 갈 삘인데? 하면서 못 팝니다. 근데 결국엔 다시 주가가 바닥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신법이나 이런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약간 귀찮더라도 이 자동 주문 등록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찬가지로 저는 솔직히 이걸 스윙으로 약간 중기로 보시는 분들은, 왜 그러냐면 이분들은 뭐 단기로 봤을 때는 뭐 한 7%, 10% 먹잖아요. 15%까지, 그죠? 15%까지 먹는데 약간 저점에 있는 종목들은 진짜 한 100% 먹는 분도 계세요. 100%. 아니면 뭐 한 50%? 그죠? 예를 들어 50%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서 50%라고 치고, 그죠? 여기서 한 20%가 빠지면 매도하겠다. 이렇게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주가가 한 50% 올라갔다가 얘가 조정이 나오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70%가 될 수도 있고 100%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운이 안 좋아서 밑으로 20% 빠지면 바로 매도가 되겠지만, 그래도 30%를 익절을 했어요. 30%를. 그죠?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예요. 약간 중기로 보신다고 하면 이렇게 프로스를 좀 더 많이 잡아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공부를 하실 때 얘를, 그러니까 그 특정 주가를, 그 차트를 보면서 얘가 보통 몇 프로 올라가면 한 몇 프로가 빠지는구나, 이런 것들을 미리 체크해 보신 다음에 이 주가는, 이 주식은 이 정도로 세팅해 놓으면 내가 적어도 50%는 먹겠다, 아니면 30%는 먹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뭐 70%가 아니라 얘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겠다, 어느 정도 예측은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조건 뭐 얘가 70%, 100% 가는 종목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솔직히 이 트레일링 같은 경우는 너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좀 더 <coughs> 약간 수월하게 이거를 저는 제가 만약 프로그램 만드는 사람이라면 이거를 조금 파워클릭이랑 좀 이렇게 약간 섞어서 쓰면 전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등록하는 게 이렇게 쉽진 않잖아요. 왜냐면 단타 치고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등록한다는 게 뭐 쉽진 않아서. 근데 조금 오늘 하루 종일 볼 거라고 생각하면 가능은 하겠죠. 주가가 살짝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조정 줬을 때 이때 매수를 해놓고 얘가 올라갔을 때 몇 프로 빠졌을 때 매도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시간을 두고 단타를 친다고 하면 가능은 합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도 이거 한번 써보시고, 왜냐면 자동 손절이 되기 때문에 상승 후에 몇 프로 빠지면 손절. 얼마나 편합니까? 그죠? 근데 1%는 조금 안 좋아요. 이게 1% 하락 시 매도하는 거는, 왜냐면 1% 빠지는 건 항상 차트가 1%씩 빠지는 건 1도 아닙니다. 그죠? 2%, 3% 빠지는 것도 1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세팅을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이만큼 나고 조금 나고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하신 다음에 하시면 잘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 주식을 하다 보면 이 기법도 중요하긴 한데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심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심법. 이 마음을 다스릴 줄 모르면 진짜 망합니다. 이 마음을 못 다스리면 진짜 제가 맨날 1% 수익만 보다가 요새 조금 욕심을 부렸어요. 계속. 그래도 한 3%는 먹을 수 있겠지? 하고 욕심 조금만 부리잖아요? 그러면 물려요. 못 팔고 있어요. 그래, 아씨, 다시 올라가겠지. 이 3%를 보려고 또 밑으로 내려왔을 때 또 제가 추가 매수를 합니다. 추가 매수. 이게 계속 똑같은 늪에 계속 빠져요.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욕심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욕심이 막 그득그득해요, 진짜로. 원래 내 목적은 1% 먹는 거였는데, 어느 순간, 3%도 먹고 5%도 먹고 10%도 먹다 보니까, 1%가 또 어떻게 적은 거예요, 금액이. 근데 얘를 1%씩 먹으면 안전하게 매수 매도가 가능한데, 자꾸 제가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 주문 등록이 어쩔 때는 이 심법을 알아서 다스려 주니까 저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어요. 요새 하도 제가 욕심을 1%만 안 먹고 자꾸 3%, 5% 먹으려고 하니까 자꾸 종목이 물려요. 그러면서 솔직히 한 10만원만 손해 볼 거를 갖다가 한 100만원씩 손해를 봐요. 진짜로. 여러분들도 앞으로 계속 하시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심법하면서 이 손절입니다. 손절. 내가 원하는 목표, 그걸 확실하게 정하신 다음에 매수 매도를 하시는 걸 진짜 추천드려요. 절대 얘가 다시 올라올 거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 조금 얘기가 길어졌는데, 자, 오늘은 일단 이 주식 자동 주문 등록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솔직히 매수는 잘 모르겠고, 이 매도는 진짜 제가 볼 때는 괜찮은 종목 같아요. 혹시라도 뭐 아침에 샀다가 뭐 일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자동 주문 등록해놓고, 퇴근하고 일 보신 다음에 오시면, 오, 야, 씨, 나 5%만 보려고 했는데 한 10% 이상 먹었네? 하고 이렇게 매도가 되기 때문에 약간 좋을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굉장히 좋은 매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이제 이 트레일링을 한 번씩 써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연습 삼아 조금씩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괜찮다 싶으시면 약간 귀찮더라도 이런 식으로 엮어서 단타 치시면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스윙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스윙에 특화되어 있지만 단타로도 쓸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죠? 빨리빨리 입력하시면 되는 거니까. 자, 얘기가 많이 길어졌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